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우아함입니다. 진정한 화려함은 어, 여러분들을 화려하게 할 때 우아함이 빛나는 것 같습니다.
예. 선물은 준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아, 선물, 네, 감사합니다. 어쨌든 좋은 인연으로 해서, 네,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 네, 꼭 기억하고 또 좋은 인연으로 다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애쓰겠습니다. 네, 궁금하신 분 언제든지 이메일 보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입장에서 너무 즐겁게 함께 할 수 있었고요. 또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네, 네.
구월 구일생 이하 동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!
아, 수료증 박정웅, 생년월일 천구백, 아, 뭐야, 쓰십시오. 쓰세요. 쓰세요. 천구백사십 년 오월 오일 비대면 연기 오디션 영상 제작 실습 사십이 시간. 위 사람은 한국전파진흥협회 전파방송통신교육원 실사 상기 교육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이십일 일 김세현 감독님의
멋져요!
정말 예.
고생 많으셨어요.
한 말씀 하셔야죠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너무 행복하고요. 칠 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김희규, 김기주 감독님 너무 사랑스러워요.
수고하셨어요. 감독님 사랑해요.
혼나게 해줬어요. 애썼어요. 김기주 감독님 많으셨어요.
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너무 감사드리고.
아니, 정말 유익하고 나한테 꼭 필요한 건데 내가 조금 덜 떨어져갖고 못 쫓아가가지고
네.
감사해요.
멋진 영상 만들어서 감독님께 보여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칠 일 동안 여러분 수고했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
감사해요. 여기 선생님들 너무
이리 보고 저리 봐도 매력이 넘쳐 흘러요. 이 세상에 당신 만나 사랑을 알았고 행복의 꿈을 꾸며 사랑하는 남자요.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. 나 당신 바라보면 행복해요. 업어주고 안아주고 당신은 똑똑한 여자.
당신은 똑똑한 여자, 내 사랑 똑똑한 여자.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매력이 넘쳐 흘러요. 이 세상에 당신 만나 사랑을 알았고 행복의 꿈을 꾸며 사랑하는 남자여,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. 나 당신 바라보면 행복해요. 업어주고 안아주고 당신은 똑똑한 여자, 당신은 똑똑한 여자.